자, 6장입니다. 이제 모르드개가 어떻게 이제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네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간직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려 하고.
자, 이제 충분히 이럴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잠이 안 오는 거, 또 읽기는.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우연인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진짜 역사는 우연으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지금 하만이 교만하면은 모든 게 이제 내 중심으로 해석이 돼요.
근데 여태 그렇게 해왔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죠.
예, 예. 그래서 계속 계속 잘 되고, 그러면서 이 잘 되는 사람이 모든 게 이제 자기가 인기가 있고 하니까 내가 하는 것마다 잘 된다.
예, 예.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데요. 예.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보면은 이게 마치 뭐 왕이 우연히 뭐 그런 것 같고 뭐 그런데 지금 뭔가 잠도 오지 않고 그러는 걸 보면서 뭔가 이상한 공기를 맡았겠죠, 왕이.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이 모르드개를 어떻게 처치할 그런 이 계획을 세웠는지도 몰라요.
음,
근데 지금 모르드개는 모르잖아.
그렇죠.
자기가.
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에 모르드개가 뭐를 모른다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임금의 마음을 모른다고.
아,
그렇죠.
예.
모르니까 이제 자기는 이 저 벌 연식이 뭐예요 지금 왕관까지 이거는 뭐예요 지금? <laughs>
자기가 왕이 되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하만이
그죠.
그러니까
저기 예, 하만이
그 하만이 맞아.
하만이가
임금님의 마음을 모르죠.
그러니까 모르드개와 하만이 좀 헷갈렸네. 네, 예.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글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자, 그러니까 이제 왕관 이야기를 안 하는데, <laughs> 자, 예. 그래서, 음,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음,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음, 어, 어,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왕은 뭐 핫바지라 하지만 사실 핫바지로서 이 큰 나라, 큰 도를 다스릴 수가 없거든요. 왕이 다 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왕이 아는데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하는 어떤 그런 이제 계략의 그런 어떤 복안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네.